회개를 해보신 경험이 다 있으실 텐데 깊은 회개를 하고 난 다음에 의식적으로라도 거울 앞에 한번 앉아보십시오. 이 피부가 얼만큼 복숭아 빛깔처럼 <laughs> 벌그스하게 변해 있음을, 가족이 돌아가셨거나 아픔이 있을 때 아무리 울어도 그 울음이 끝난 뒤후의 얼굴에 그런 평안함과 그런 변화를 발견하기는 어려워요. 우리 육신 속에 이제 불안감은 그대로 존재하는데 회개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이유가, 예수가 부활하셨다는 가장 큰 증거가 우리 안에 나타납니다. 예, 그 왜냐하면 오늘 목사님이 주장하신 것, 말씀하신 것처럼 in me, in you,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인격에, 제가 오늘 영상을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십삼 분짜리 영상이에요.
음. 음. 음.
저 영상이 제가 파푸아 뉴기니 선교사로 콜링받은 지는 삼십 년이고요.
음.
파푸아 뉴기니 식인종하고 정글에서만 살았습니다.
어.
도시에 살면서 왔다 갔다 한 것이 아니고요.
음.
이제 제가 그렇게 살았다는 걸 왜 강조하냐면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한국에 가니까 저를 제가 도시에 있다가 뭐 한 달에 한 번 왔다 갔다 한 줄 알아요.
음.
그게 아니라 정글 속에 움막을 짓고 부족 애들하고 똑같이 움막을 짓고 육 년을 살고 육 년 동안 그들하고 먼저 친구가 되고 그러고 나서 거기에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들에게 글자를 만들고, 왜냐면 부족이라는 말이 소리는 있는데 글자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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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면 그들의 기록 문화가 없기 때문에 말씀을 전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그들에게 글자를 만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저의 그 선교의 전략과 수단이 분명하게 확립되어져 있는데, 그 수단이 뭐냐 하면 글자를 만들어야 되는 음성학적 학문적인 그 결과를 가져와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자음과 모음을 입을 만져가면서 혀를 만져가면서 발견한 모음 다섯 개와 자음 여덟 자를 찾아내서 그것으로 그들이 글자가 형성된다는 것을 논문으로 써서 세계 언어학회에서 prove가 되고, 그것이 성경이 번역이 되고, 어디까지 번역이 됐냐면 로마서까지 번역이 끝나고, 구약서부터, 왜 복음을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구약 전체와 로마서까지가 번역이 되었고, 그것을 가르치는 제자훈련 교재가 약 오천 페이지 분량으로 다 만들어져 있고 그것으로 다 가르쳤습니다. 가르쳐서 현재 성도들이 영상이 나올 텐데요. 성도들이 약 한 사백오십 명이, 제가 있을 때 사백오십 명이 주일날 열 시에 예배가 시작해서 네 시에 끝납니다. 제, 왜냐하면 설교 한 시간만 하면 하나도 안 일어나요. 기본이 두 시간에도 두 시간 반.
찬양도 하다가 끝나면 왜 하다가 마냐고 막 뭐라 그래요. 한 시간 이상씩 해야.
어, 여긴 찬양도 못하게 하는데. 아유.
예. 그래서 묘한 대조가 있는데 도시교회일수록 짧은 설교에 대해서 박수가 많고요. 한, 한국에서는 저보고 이십오 분 하래요.
음.
어, 근데 저는 두 시간 반을 해도, 어, 삼, 십 퍼센트를 하기가 <laughs> 힘든데, 에, 그, 거기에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하루 여섯 시간의 예배를 되어야 아, 이젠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그 사백오십 명 중에 지금 열일곱 명의 제자가 세워졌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제자는 여러분처럼 특별한 어떤 제자 코스를 마쳤기 때문에 제자가 아니라 그들이 구약서부터 부활까지의 성경의 선생으로 세워진 것을 말합니다. 복음적으로 가르칠 수 있는 그들의 언어로, 그들의 언어로 만들어진 성경을 가지고 가르치는 열일곱 명의 제자와 그 중에 로마서를 가르칠 수 있는 제자가 다섯 명이 세워져 있고요. 그 또 여섯 명이 자기네들을 다른 씨족으로 보내달라고 하는 선교사로 헌신이 되어져 있는 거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다시 들어가면 그 여섯 명의 선교사로 헌신한 그들과 함께 헬기를 타고 또 다른 부족에 들어가서 또 움막을 짓고, 아, 그 안에서 살면서, 집이 있는 게 아니니까요. 있으면서 그들의 언어로 이미 이 모든 교재는 다 준비가 되었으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부족말을 한국말처럼 할 수 있으니까 더 쉽게 공용어하고, 어, 부족말은 제가 한국말보다 더 편해요. 예, 그래서 이제 모든 것이 더 준비가 되어져 있는.